우리가 여러분들이 잘 알다시피 구약 성경의 3대 예언서 하면은 이사야, 예레미야, 에스겔을 볼 수 있어요. 근데 이사야라고 하는 예언자가 활동할 때 이스라엘의 큰 위기가 이제 두 번 있었습니다. 한 번은 주전 735년에 그 당시에는 남북이 갈라졌는데 북이스라엘과 지금의 시리아죠. 아람 나라가 연합해서 예루살렘을 침공한 사건이고, 또 701년에는 아시리아 군대가 예루살렘 성을 또 침공한 이 사건이 이사야 선지자가 활동할 당시에 가장 큰 어려움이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먼저 이제 735년에 있었던 이 북이스라엘과 이 아람, 시리아가 연합해서 예루살렘을 침공했을 때 그 당시에 왕이 누구였냐면 아하스라는 왕이었습니다. 근데 이 아하스 왕과 백성들이 한 나라도 아니고 두 나라가 연합해서 침입하니까 아주 걱정과 두려움이 태산 같았습니다. 그래서 이사야 7장 2절에 보면은 왕과 백성들이 바람에 살림이 나무가지가 흔들리듯이 왕과 백성들의 마음들이 두려워서 흔들리기 시작했다. 이렇게 이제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때 이제 이사야 선지자가 아하스 왕에 찾아가서 이런 얘기를 합니다. 왕이요, 조금 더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저 두 나라라고 이렇게 겁을 먹습니까? 저 두 나라는 사실은 아궁이에다 나무를 놓고 불을 떼지 않습니까? 근데 불이 다 탄 다음에 그 나무를 빼보면은 불에 탄 이 나무 힘이 없죠. 이거 갖다 부지깽이라고 그러는데 두 부지깽이에 불과합니다. 전혀 힘이 없는 사람들이니까, 나라니까 왕이 걱정할 이유가 하나도 없습니다. 이렇게 이사야 선지자가 왕에게 말씀을 했죠. 근데 왕은 <clears throat> 이사야 선지자의 말을 듣고도 계속해서 불안해하고 두려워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사야 7장에 보면은 너무나 중요한 말씀이 나옵니다. 그것이 뭐냐면 이사야 7장 14절에 무슨 말씀이 나오냐? 처녀가 아기를 잉태하리니 그 아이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이 말씀이 우리가 예수님 태어날 때 예수님의 이름이 둘이잖아요. 하나는 예수님이고 또 하나는 뭡니까? 또 하나는 뭐죠? 임마누엘이죠. 바로 그 임마누엘의 출처가 어디서 출처가 됐냐면 바로 이사야서 7장 14절에서 처음으로 등장한 거예요. 처녀가 아기를 잉태하리니 그 아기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그럼 여러분들 임마누엘의 뜻은 알죠? 임마누엘이 뭡니까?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신다, 이런 뜻이죠. 그러니까 이사야 선지자가 아하스 왕한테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니까 조금 더 두려워하지 마시고 담대하게 저 두 나라를 대처하시기 바랍니다. 이런 말씀을 주신 거죠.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하나님 백성들이 어려운 일 앞에 두고 두려워하고 근심하고 걱정하는 것은 그것은 마귀 사탄의 계략에 넘어가는 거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니 담대해라. 이런 말씀을 주신 거죠. 또 여러분들 디모데후서 1장 7절에 보면은 사도 바울이 믿음의 아들 디모데에게 이런 얘기를 해요. 디모데야, 하나님이 너에게 주신 것은 두려워하는 마음이 아니라 능력과 사랑과 근신하는 마음이다. 너 복음 증거하는 것에 대해서 두려워하지 말아라. 또 너 내가 지금 로마 감옥에 갇힌 것에 대해서도 부끄러워하지 말아라. 그리고 너 하나님의 능력을 힘입어서 복음을 전하고 복음과 함께 고난도 받아라. 이 유명한 말씀이 디모데후서 1장 7절과 8절에 나오는 유명한 말씀입니다. 우리가 이제 그 내용을 보면은 여러분과 제가 상식적으로 디모데 후서를 우리가 펼쳐보면은 사도 바울이 순교할 날이 가까울 때 쓴 편지가 디모데 후서예요. 그래서 디모데후서 4장 7절에 보면은 사도 바울이 이런 얘기를 하죠. 내가 관제와 같이 부은 바 되고 내가 떠날 날이 가까웠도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제가 지난주에도 말씀드렸지만은 우리가 소를 제물로 바치든 양을 제물로 바치든 곡식을 제물로 바치든 그 제물을 바칠 때 맨 마지막 순서가 뭐냐면 포도주를 거기다 뿌리는 거라 그랬어요. 그게 관제입니다. 그래서 뿌리면은 제물 바쳐지는 것이 끝이 나는 거예요. 그래서 사도 바울이 내가 관제와 같이 부은 바 되었다라고 하는 것은 내가 이 땅에서 할 일이 다 끝났다, 이런 얘기를 의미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디모데후서는 사도 바울이 순교하기 직전에 쓴 편지다라는 것을 우리가 짐작할 수가 있죠. 그러니까 디모데가 생각하기에 사도 바울이 이제 곧 순교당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왔습니다. 근데 이제 아시다시피 디모데에게는 세 가지 약점이 있어요. 세 가지 약점. 첫째, 디모데의 약점 뭐냐면 나이가 어립니다. 그래서 디모데가 어디 파송이 되면은 그 교회 사람들이 디모데가 나이가 어리다고 깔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 연소함을 깔보지 않게 하라, 이런 얘기예요. 첫째는 디모데가 나이가 어리기 때문에 어딜 가더라도 조금 사람들이 어린 게 뭘 해, 이런 깔보는 게 있어요.
두 번째 디모데의 약점은 뭐냐면은 마음이 여려요. 굉장히 약합니다. 그래서 아시다시피 고린도전서 16장에서 사도 바울이 디모데를 고린도 교회에 파송하면서 부탁의 편지를 씁니다. 디모데가 고린도에 이르거든 그 마음을 불편하지 않게 해주십시오. 그 마음을 불편하지 않게 해주십시오. 그 얘기 뭐냐면 디모데의 마음이 유약하니까 고린도 교인들이 디모데의 마음을 불편하게 하지 말고 그가 평안히 있다가 에베소로 돌아오게 해주십시오. 이런 부탁의 글을 써요. 그럼 그거를 보면서 아, 디모데 마음이 좀 유약한 면이 있구나 우리가 짐작할 수 있죠. 세 번째로 디모데의 약점은 뭐냐면은 이 젊은 친구가 식사를 하면 소화가 안 돼요. 소화가. 맨날 음식을 먹으면 소화가 안 돼서 아주 배앓이를 합니다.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보다 못해서 뭐라고 편지 쓰냐면, 디모데야, 너 밥 먹을 때 조금의 포도주를 마셔라. 그래서 너 소화시키는데 도움을 주도록 해라. 이런 얘기를 했어요. 그러니까 디모데가 세 가지 약점이 있죠. 첫째는 연소함이고 나이가 어리고, 두 번째는 마음이 유약하고, 세 번째는 육신의 연약함을 가지고 있었어요. 근데 이런 디모데가 사도 바울이 곧 죽게 되면은 이게 도대체 에베소 교회는 어떻게 될 것이며 로마 교회는 어떻게 될 것이며 고린도 교회는 어떻게 될 것이며 초대교회는 어떻게 될 거냐. 다 이제 사도 바울이 세운 교회니까 로마 교회는 빼놓고 이런 교회들이 다 어떻게 될 거냐. 이 교회 문 닫는 거 아니야? 이런 걱정이 들었습니다. 또 이같이 사도 바울이 죽으면 복음이 지금 자꾸 피고 있는데 이 복음이 사그라들 것이 아닌가, 이런 걱정도 들은 거예요. 그러니까 디모데가 막 걱정하고 있으니까 사도 바울이 편지 쓰기를, 야 디모데야, 하나님이 너에게 주신 것은 두려워한 마음이 아니야. 하나님의 능력과 예수님의 사랑과 예수님의 한결같이 너와 나를 사랑하신다고 하는 이 한결같은 사랑을 믿어라. 그리고 너 어떤 경우에든지 복음 증거하는 걸 갖다가 멈추지 말아라. 내가 감옥에 있다고 하는 것 너 부끄러울 거 하나도 없어. 부끄러워하지 말어. 그리고 너 하나님의 능력을 힘입어서 복음을 전해. 복음을 전할 때 고난도 올 거야. 고난도 받아라. 이렇게 디모데후서 1장 7절과 8절에 썼습니다. 항상 사탄은 우리에게 역사하는 게 뭐냐면 여러분과 저의 마음을 두렵게 만드는 거예요. 근심 걱정을 가져다 주는 거예요. 마음이 갈라지게 만들어 두렵게 만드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사야도 아하스 왕에게 두려워하지 말라 그랬고 사도 바울도 디모데에게 두려워하지 말아라 이런 말씀을 한 거죠. 여러분과 제가 2022년도 후반기를 시작하는데 우리는 두려움을 다 떨쳐버리고 강하고 담대한 마음으로 2022년도 후반기를 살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잠언 1장 7절에 보면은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이다 그랬어요. 이 경외한다는 말을 이같이 내용을 살펴보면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두렵고 떠는 마음을 갖는 거죠. 근데 하나님 앞에 두렵고 떠는 마음을 갖는 것은 그것은 지식의 근본이다. 우리가 이제 나중에 생각하지만은 고린도후서 7장에 보면은 여러분과 제가 하나님이 주신 근심과 두려움은 우리에게 회개를 가져오고 더 나아가서 우리에게 영생을 가져온다. 그러나 세상적인 두려움과 근심은 여러분과 저에게 사망을 가져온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여러분과 제가 하나님을 두렵고 떨리는으로 하나님을 섬기는 것은 너무나 당연한 거예요. 저는 지금까지 이같이 지내오면서 누구든지 예배를 방해하는 자들은 하나님께서 가만두는 경우가 없었어요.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가 얼마나 소중한데 이 예배를 방해하면 절대로 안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께서 받으시는 이 예배 시간에 여러분과 저는 정말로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를 드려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기쁘게 여러분과 저의 예배를 받으셔야 되는 거예요. 오늘 우리 할렐루야하고 한신필이 하나님께 찬양을 올리려고 많은 준비를 했어요. 얼마나 신령과 진정으로 정성으로 찬양을 하고 연주를 합니까? 다 하나님을 두렵고 떨림으로 여러분과 저가 찬양하고 연주를 하는 거죠. 웃시야 왕이 있었어요. 웃시야 왕이 오를 때는 나라가 어려웠습니다. 나라 참 어려웠는데 웃시야 왕이 한 50년 통치했는데 그런 동안에 웃시야 왕이 무역을 했어요. 그래서 이 예루살렘 남쪽 유다 나라를 강성하게 만들었습니다. 근데 역대하에 보면은 웃시야가 강성하여 짐에 그가 교만하여 져서 성전에 들어가서 향을 피려 한지라 이렇게 그랬어요. 그가 잘 되니까 강성해지니까 하나님을 무시하기 시작했어요. 하나님을 두렵고 떨림으로 섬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무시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성전에 향을 피려고 할 때 아사랴라고 하는 제사장과 80명이 웃시야왕을 막았어요. 왕이요, 이러면 안 됩니다. 이것은 하나님을 두렵게 여기는 게 아닙니다. 이것은 제사장들만이 할 수 있습니다. 하고 80명의 제사장이 막았더니 제사장을 밀치면서 들어가서 드디어 향을 잡았어요. 그 순간에 이마에 종기가 하나 생겼는데 그것이 한센병, 그것이 문둥병 종기가 생기기 시작한 거예요.
여러분과 저는 하나님을 두렵게 우리가 생각하고 무겁게 생각하고 하나님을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를 드려야 되는 거예요. 성경은 그런 이야기가 많이 나옵니다. 너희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지 말라. 하나님의 이름을 함부로 우리가 해서는 안 된다. 우리가 신령과 진정으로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고 예배를 드려야 된다는 거죠. 그런데 이처럼 하나님을 여러분과 저가 두렵게 여기고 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근심과 걱정을 주는 것은 여러분과 저에게 회개할 수 있는 기회를 주고 회개하면 용서받게 하고 용서받으면 우리에게 새 생명, 성령을 부어주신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근심 이런 것은 우리에게 생명을 주는 것으로 나아갑니다. 그러나 반대로 세상적인 근심이 있어요. 이 세상적인 근심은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세상적인 것을 바라보다가 우리가 갖는 근심이에요. 예를 들자면 민수기 13장 14장에 나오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40일 동안 이제 가나안 땅을 정탐하고 왔어요. 12명의 대표가. 근데 10명이 보고하기를 가나안 땅은 정말 살기 좋은 땅이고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인데 문제는 거기 아낙 자손이 삽니다. 근데 아낙 자손하고 우리 이스라엘 사람하고 비교해 볼 때 아낙 자손 장대하고 우리는 메뚜기에 불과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 가나안 땅에 들어간다는 것은 어리석은 일입니다. 이렇게 보고를 해버렸어요. 그랬더니 여호수아 갈렙이 옷을 찢으면 아닙니다. 그 땅은 아름다운 땅이고 하나님이 그 땅을 우리에게 주시기로 약속했습니다. 따라서 그 땅 백성은 우리의 밥입니다. 이렇게 보고를 한 거예요. 근데 백성들은 이 10명의 대표자의 보고를 더 들은 거예요. 우리가 그 땅에 들어갈 수 없다. 그 땅에 들어가다 우리 다 죽는다. 이런 두려움과 걱정에 사로잡힌 거예요. 그래서 밤새 울었고 아침이 되자 모세를 갈아치우고 지도자 모세를 갈아치우고 다른 지도자를 세워서 가나안 땅에 가는 것이 아니라 노예 생활하던 애굽 땅으로 돌아가자, 이렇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진멸하셔서 내 이 모기고동생들 다 진멸하겠다. 지금까지 수많은 기적을 보고 여기까지 왔는데 내가 이것들을 다 없애버리겠다. 그때 모세가 간절히 기도했죠. 하나님, 이 사람들 살려주세요. 이 사람들 여기서 다 죽이면은 이방 나라 사람들이 뭐라고 생각합니까? 예수님 하나님께서는 이 사람들을 가나안 땅에 들여보내지 못하니까 광야에서 모세를 죽였다, 그렇게 말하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그런 오해도 있을 수 있으니까 이 백성이 아무리 잘못해도 좀 용서해달라고 모세가 유명한 중보기도를 드렸죠.
그때 하나님께서 좋다, 내가 살려두지만은 20세 이상, 지금 현재 나이 20살 이상 된 사람은 모조리 다 광야에서 죽는다. 여호수아 갈렙을 빼놓고는 다 죽는다. 그리고 광야에서 태어난 사람들만이, 애굽에서 태어난 사람이 아니라 광야에서 태어난 사람만이 가나안 땅 들어가게 하겠다. 이렇게 얘기를 했죠. 다시 말해서 왜 두려워하느냐 그 말이에요. 하나님이 약속한 것, 왜 약속을 믿지 못하고 두려워하느냐 이거죠. 이래서 세상적인 근심은 우리에게 뭘 가져온다? 사망을 가져온다. 그 얘기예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근심이 있어요. 우리가 죄 때문에 근심할 수도 있고, 우리가 하나님 말씀대로 살지 못해서 그것을 깨닫고 근심할 때도 있어요. 그것은 우리에게 뭘 가져오냐? 회개와 용서와 회복과 축복을 가져와. 그러나 하나님을 배제한 세상적인 근심은, 하나님의 약속을 믿지 못하고 근심하는 것은 우리에게 사망을 가져온다. 이런 얘기입니다. 여러분 한번 좀 살펴봅시다. 여러분과 제가 근심을 갖게 되는 요인이 뭐예요? 우리가 근심과 두려움을 갖게 되는 요인을 한번 찾아보자 그 말이에요. 첫째는 죄입니다. 죄는 여러분과 저에게 두려움과 근심을 가져다 줘요. 아담과 이브가 죄를 범하니까 아담과 이브가 어떻게 했어요? 하나님 낯을 피해서 숨었어요. 왜? 죄는 두려움을 가져와. 두 번째는 좀 우리가 몰라서 두려움을 갖는 경우가 있어요. 몰라서. 그걸 갖다가 우리가 무지라고 말해요. 사실은 우리가 어렸을 때 말이죠. 이 낮에는 안전하고 밤에는 두렵다 이런 생각을 가졌어요. 근데 잘 보면요, 밤이 오히려 안전할 때가 많아요. 밤에는 우리가 집에 들어가 다 자는데 낮에 괜히 다니다가 정말 날강도 만나가지고 어려움을 겪는 수도 많이 있어요. 그래서 꼭 낮이라고 안전하고 밤이라고 불안하느냐? 그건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때로는 알지 못해서 두려움을 갖는 경우도 없지 않아 있습니다. 세 번째는 뭐냐? 내가 너무 약하다는 거죠. 자기의 약함 때문에 인생을 두려움 속에 사는 경우가 종종 있어요. 네 번째 뭐냐? 어려운 일 당할 때 자연스럽게 우리는 두려움을 갖습니다. 죄, 무지, 나의 연약함, 어려운 일, 뭐 이런 등등의 일이 여러분과 저에게 이제 근심과 걱정을 가져오죠. 근데 잘 보세요. 이 네 가지를 해결할 수 있는 길이 있습니다. 첫째는 내가 죄 때문에 두려움이 있다면은 내 죄를 용서하시는 하나님께 나가면은 하나님은 내 죄를 깨끗하게 씻겨주시고 나를 다시 의롭고 거룩하게 세워주세요. 나를 두렵게 하는 죄의 문제를 하나님께만 가면은 해결이 되는 거예요. 두 번째, 우리 하나님은 전능하시고 전지하신 하나님이에요. 우리 하나님께는 모르는 게 없어요. 능치 못한 게 없어요. 나의 모자람을 알지만은 하나님께 나가면은 하나님은 나를 지혜롭고 능력 있는 사람으로 바꿔주시는 거예요. 나는 여기 있는 여러분들이 베드로보다 다 유식해요. 여기 있는 분들 중에 베드로보다 무식한 분은 없어요. 베드로는 글을 못 썼어요. 그러니까 여러분은 다 글을 써요. 베드로는 사실은 글을 읽을 줄도 잘 몰랐어요. 근데 여러분들 다 글을 읽어요. 적어도 글을 읽고 쓰는 것만큼은 우리가 베드로보다 유식합니다. 그런데 베드로가 얼마나 담대합니까? 하나님 믿으니까 강 위를 걷잖아요. 베드로가 얼마나 담대합니까? 베드로를 통해서 얼마나 많은 기적이 일어납니까? 그렇습니다. 여러분, 여러분과 저는 내 지혜로 살아가는 게 아니에요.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로 오늘도 살아가고 있습니다. 우리는 아는 것이 별로 없지만은 그러나 전능하시고 전지하신 하나님 의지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능력의 사람으로, 지혜로운 사람으로 만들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세 번째, 내가 약하다는 거예요. 다 약해요. 여기 중에 누가 강한 사람 어디 있어요? 다 약합니다. 제가 요즘 좀 뒤를 좀 쳐다봤어요. 제가 1981년 1월 8일 날 목사 안수를 받았어요. 그리고 지금 2022년 7월 오늘이 3일입니다. 제가 목사로 목회한 지가 만 41년이 넘어섰어요. 오늘 이 자리까지 오게 됐는데 제가 생각해 보면 다 하나님의 은혜예요. 난 여러 가지로 연약하고 모자란 것이 많은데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오늘 이 자리까지 인도해 주셨어요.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저는 이 자리에 올 수가 없다. 이것이 내 결론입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 중에 누가 강합니까? 우리가 다 연약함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러나 누가 강하세요? 나는 비록 약하지만 예수님은 강한 거예요. 그러니까 강한 예수님 붙잡으면은 강한 예수님께서 우리를 강하게 하시고 능력 있게 하시는 거죠. 그러니까 내가 약하다고 두려워할 필요가 없어.
내 안에 계신 예수님을 붙잡으면 나는 약함을 넘어설 수가 있는 거죠. 어려운 일 당할 때 두렵죠. 어려운 일 당할 때 두렵죠. 창세기 15장에 보면 아브라함이 북쪽에 있는 그돌라오멜, 자기 조카 롯을 데려간 그돌라오멜과 싸워서 318명 데리고 싸워서 이겼어요. 근데 이기고 나서 후환이 두려웠어. 이들이 나를 보복하지 않을까 두려웠어요. 아브라함도 두려웠어. 그때 하나님이 찾아왔습니다. 아브라함아, 왜 두려워하느냐? 너 장막에 나와서 하늘을 봐라. 하늘의 별을 세어봐라 하면서 하나님이 아브라함과 함께 계시고 아브라함의 축복의 약속을 꼭 지키신다는 걸 갖다가 보여주시면서 강하고 담대하라 그랬습니다. 여러분, 어려운 일 당할 때 여러분과 저는 전적으로 누구요? 전능하신 하나님을 의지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이 어려운 일을 해결해 주시고 이기하시고 우리에게 약속한 축복을 내려주실 줄로 믿습니다. 모세가 죽었습니다. 모세가 대단한 사람이죠. 모세가 죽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큰일 났어요. 지금 요단강을 건너야 되고 가나안 땅 들어가면은 일곱 족속이 버티고 있고 여리고성, 아가성 등 성들이 있어요. 이걸 어떻게 점령하냐 말이야. 모세가 죽고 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걱정이 태산이었어요. 30일 동안 울었어. 30일 동안 모세 죽었다고. 그런데도 주저앉아서 우는 거야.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여호수아를 부른다. 여호수아야, 일로 와봐. 너 언제까지 주저앉아서 울을래? 울지 마. 이제 일어나라. 이 백성과 함께 더불어 일어나서 요단을 건너가라 말이지. 내가 모세와 함께 있던 같이 내가 너와 함께 하마. 내가 분명히 말하는데 너를 능히 이길 자가 없어. 네가 백전백승할 거다. 세 번째는 내가 모세에게 약속한 모든 땅을 틀림없이 내가 너한테 다 주겠다. 그러니까 너는 일어나고 강하고 담대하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말씀은 오늘 하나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입니다. 내가 너와 함께한다. 너를 능히 이길 자가 없다. 내가 너에게 약속한 모든 축복의 약속은 틀림없이 내가 다 이루어 주겠다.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돼요? 강하고 담대하라. 저 따라 강하고 담대하라.
오늘 저는 이 이사야 12장의 말씀이 너무 은혜스럽습니다. 하나님은 나의 구원이시고 내가 하나님을 의뢰하니까 나에겐 두려움이 없습니다. 하나님은 나의 힘이 되시고 노래가 되시고 능력이 되십니다. 여러분과 제가 하나님을 의지할 때 하나님은 나의 구원이 되시고 하나님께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할 때 두려움은 다 사라지게 되고 오히려 우리의 입에는 노래와 하나님과 하나님의 힘과 능력이 충만해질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어떻게 이렇게 담대하게 살 수 있느냐? 그것은 여러분과 제가 하나님 말씀을 믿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 말씀을 믿어야 돼. 어떻게 하나님 말씀을 믿느냐? 잠깐만 하나님 말씀 읽어야 돼. 들어야 돼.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뭐요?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느니라. 여러분과 저는 하나님 말씀 열심히 듣고 읽으면서 믿음이 자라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능력을 힘입기를 바랍니다. 기도할 때 하나님이 능력을 주시는 거예요. 세 번째 뭡니까? 기도할 때 성령을 우리에게 보내주세요. 성령 우리에게 확신을 줍니다. 그래서 우리가 굳건한 믿음을 가지려면 1, 2, 3가 있어. 첫째 뭐예요? 말씀. 두 번째 뭐예요? 기도. 세 번째 뭐예요? 성령의 역사예요. 저 따라하세요. 믿음의 세 가지 역사. 말씀, 기도, 성령입니다. 그래서 여러분과 제가 확실한 믿음을 가지고 강하고 담대하게 2022년 후반기를 나아가서 여호수아가 가나안 땅을 차지했듯이 2022년 후반기 하나님이 주신 약속의 땅을 다 차지하는 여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